안녕 여러분! 그동안 강서구 채널을 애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한동안 버튜버 콘텐츠가 안 올라와서 많이 심심하셨죠? 강서구 뭐 버튜버라고 무작정 띄워만 놨지. 업데이트는 느리고 마이크는 개판이고 감다 죽은 진작이고. 위기의 강서구 유튜브 채널을 구원하기 위해 지적이고 세련된 지성미와 귀엽고 깜찍한 댕청미, 그리고 강렬한 락 스피릿과 카리스마로 무장한 공무원 겸 락스타 신새롬이 여기 강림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게끔 도와주신 저희 구청 내 관계자분들, 이렇게 머리랑 옷이랑 세팅해주신 패러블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전임자분이 이 위기를 구할 건 저밖에 없다고 그렇게 당부를 하시는 바람에 제가 이 중책을 이어받게 됐네요. 예전 분은 말이지 막 정해진 날짜도 없이 업로드 날짜도 제각각이고 해서 구독자분들이 엄청 불편해하셨거든. 서울특별시 강서구청 공무원이자 락 스피릿 충만한 저 신새롬이 본업인 강서구청 홍보를 포함해서 감성 터지는 다양한 커버곡들도 리퀘스트 등을 통해 매번 정기적으로 콘텐츠를 업로드할 예정이니깐요. 전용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으니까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잠깐! 지금 강서구청 유튜브 구독 취소하려고 했지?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락 스피릿이 충만해 보여도 본업은 공무원이거든요. 제가 맡은 업무가 강서구청 유튜브 채널 홍보가 일 순위다 보니까 강서구청 채널 구독자 수가 줄어들면 내 채널도 없앤대. 그러니까 여러분들 강서구청 유튜브 채널 구독 계속 하셔야겠죠? 이미 떠나가신 분들도 강서구청 유튜브 채널 구독 꾹! 그리고 새로 유입되신 분들도 신새롬의 브이록스 채널과 더불어 구독 꾹! 아, 그리고 예전 전임자분이 있었을 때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기획이 있으니 바로바로 라이브! 아, 예전에는 오디오 문제가 너무 안 좋아서 도저히 라이브 할 여건이 안 나왔거든. 하지만 이제 제가 왔으니 앞으로 실시간으로 여러분과 소통하는 시간을 종종 가져보려고 합니다. 바로 내일 유월 사일 화요일 저녁 여섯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을 만나러 갑니다. 제가 사실 방송 체질은 아니라서 많이 버벅이긴 할 텐데 앞으로 강서구와 관련된 다양한 소재들로 여러분들과 소통해보고자 해요.
아, 이건 우리끼리만 하는 얘긴데 이번에 라이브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할 수도 있대. 잘하면 제 굿즈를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릴지도? 아무튼 자세한 건 당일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릴게요. 다들 저희 구청 유튜브 구독 하시기로 약속한 거죠? 우리 오늘부터 다시 새롭게 일 일인 거다. 약속! 오케이! Let's rock, let's rock, let's rock! See you again! 안녕!